샬롬, 지슬아빠입니다. 아, 전주는 눈이 안 와요. 조금 내리는 것 같더니만 <laughs> 쌓이지도 않고 저것이 눈인지 <laughs> 빈지 <laughs> 알 수가 없습니다. 눈 구경 좀 하고 싶네요. <laughs> 한겨울이지만 많은 분들은 여전히 자기 건강을 위해서 페달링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는 것은 전화 상담도 많고 문의도 많고 구입도 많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특별하신 분이 에, 커스텀으로 주문하셨어요. 인천에 사시는 분인데 인천은 뭐 서울은 다 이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잖아요. 쫙 인천 아라뱃길에서부터 쫙 서울 도심을 지나서 춘천, 뭐 가평 그쪽 쫙 달리시잖아요. 그렇게 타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뭐 산에 험한 데는 안 가고 도로만 쭉 이제 라이딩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리수가 잘 나와야 된다. 거리수 잘 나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세파스리본 그리고 엘파마 판타시아 일라파입니다. 왜냐면 모터가 시마노 이피 팔공일이 들어갔기 때문이죠. 아, 전비, 그러니까 연비라고 하죠. 전비, 전비가 아주 좋습니다. 평지길 타기에는 시마노 이피 팔공일 장착된 모델을 찾으시면 후회하지 아니하실 거예요. 아, 리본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 카본이잖아요. 프레임이 카본이기 때문에 뭐 이십일 킬로그램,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전기 자전거 치고는 굉장히 가벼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조금 더 가볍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말씀하시길래 앞에 쇼바도 좋은 게 들어갔고 프레임도 카본이니까 건들 거 없이, 그러면 핸들바하고 발통 <laughs> 휠셋을 카본으로 바꾸면 좀 무게가 줄어듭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카본 wheelset으로 바꿨습니다. 아, 세파스리본 수백 대를 <laughs> 전국에 판매했지만 wheelset을 카본으로 바꾸는 건 이례적이었습니다. 저도 아주 아, 무게가 얼마만큼 줄어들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했는데 어, 무게는 제 생각에 크게 줄어들지 않아요. 왜냐면 안쪽에 타노스 아머 튜브 타입을 좀 집어넣기 때문에 아예 tubeless를 해버렸으면 아, 십구 킬로그램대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딱 재보니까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딱 떨어졌어요. 이십 킬로그램도요, 대단히 <laughs> 가벼운 겁니다. 이십 킬로그램 정도 전기 자전거 구매하시려면 한번 검색해 보세요. 천만 원 전후 훌쩍 넘습니다. 그런데 이 자전거는 카본 wheelset, 그리고 카본 핸들바, 가변 시트 포스트, 튜브용 타노스 아머까지 다 장착을, 어, 안장도, 안장도 편안한 거 찾으셔서 편안한 거 이렇게 추천해 드렸고요. 다 해서 영상 보시는 거 그대로 칠백만 원이 넘는데 뒷자리 자르고 칠백에 현금가로 해드렸습니다. 칠백이면 가성비 짱입니다. <laughs> 자, 한번 여기 세워놓고 밖에는 좀 진눈깨비, 비, 눈 같은 것이 오기 때문에 밖에서는 안 되겠고 한번 아, 실내에서 한번 조목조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그레이 색깔로 선택을 하셨고요. 어, 이분이 키가 백육십이시라고 하셔가지고 휠 이십구가 백육십에는 좀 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가변 시트 포스트의 장점이 뭡니까? 이렇게 바짝 내려서 쉽게 올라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 가변 시트 포스트이기 때문에 키 백육십도 굉장히 편안하게 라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가변 시트 포스트가 아니고 그냥 고정형이라면 올라타기 힘들어 하시잖아요. 뭐 내리기도 어렵고 좀 위험한 상황에서 빨리 이렇게, 예, 대처를 해야 되는데 안장이 좀 위쪽, 안장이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아, 그런 것이 조금 위험스럽기도 한데 가변 시트 포스트는 최대한 낮출 수 있기 때문에 타실 때나 내리실 때나 굉장히 편하십니다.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더더욱 가변 시트 포스트를 강추합니다. 자, 보이시죠? 카본 wheelset입니다. 카본 wheelset은 판타시아, 판타시아 이육이 카본 림의 허브요. 허브는 디티 스위스, 디티 스위스의 삼칠공 허브가 들어갔습니다. 뭐 이 정도면 구름성, 또 경량, 가벼움, 뭐 두말할 것 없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타시아 이육이 카본 wheelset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핸들바도, 핸들바도 판타시아, 스템도 판타시아, 카본 핸들바, 카본 스템, 카본 wheelset, 카본 프레임, 그러니까 전부 풀 세트입니다. 풀 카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그립 그립은 무상으로 장착해 드렸고요. 라이트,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는 문라이트의 전기 EMTB 전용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 밝습니다. 전기 자전거에는 전기 자전거 전용 라이트를 꼭 장착을 하세요. 왜냐면 메인 배터리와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배터리 그렇게 먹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라이트는 꼭 장착하시기를 강추드리고요. 안장도 셀레 산마르코 다이나믹 안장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장거리 타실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어, 저는 안 타본 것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이 안장 다 타봤거든요. 이게 제일 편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장을 추천을 해드려서 장착을 했고요. 뭐 다른 스펙 같은 거 뭐 시프터, 크랭크, 뒷드레일러, sprocket, 브레이크 다 엑스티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특별히 포 피스톤입니다. 이 피스톤이 네 개 들어있는, 손가락 하나만 살짝 걸쳐도 브레이킹이 되는 굉장히 성능 좋은 브레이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wheelset을 바꾸시면서 기존에 있던 순정 로터는 빼버리고 정숙성과 브레이크 성능이 좋은 스램 센터라인 로터로 앞뒤 다 교체를 무상으로 해드렸습니다. 기가 막히죠, 브레이크. 그리고 후미등, 제가 후미등 기가 막힌 거 하나 찾아냈거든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으면서 배터리 용량도 좋고 성능도 좋고, 무엇보다 여러 가지 모드가 있지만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가다가 브레이크를 잡잖아요. 그럼 브레이크, 자동차 브레이크처럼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요거 장착해 드렸고요. 라이트 바꿨고요. 안장 바꾸고 가변 시트 포스트, 그리고 카본 handlebar stem, 그리고 카본 wheelset, 로터 포함이죠. 그리고 펑크 걱정 없이 타셔야 되니까 타누스 아머 튜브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머를 장착할 때는 튜브가 좀 작은 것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반 튜브 말고 티피유.